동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장입니다. 사상계 창간호부터 1970년 폐간될 때까지 모든 내용을 소개해드리겠다라는 목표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6.25 중이던 1952년 9월에 사상계 창간호가 발간이 되는데요. 그 창간호 첫 번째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. 첫 번째 글의 제목은 신라의 협동정신과 통일의 지도이념인데요. 작성자는 이병도가 되겠습니다. 이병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글 내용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병도는 1896년에 출생을 했는데요. 1919년에 와세다 대학에서 사학과 사회학을 전공하게 됩니다. 그런 다음에 귀국을 하게 되는데요. 이때 귀국한 이후에 1925년에 창설이 돼서 1945년까지 지속됐던 조선사 편수회가 있었습니다. 이 조선사 편수회는 일제의 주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역사단체인데요. 역사단체라기보다는 역사기구로 봐야 되겠죠. 이 역사기구가 있었는데 이 이병도는 1925년 조선사 편수회가 만들어질 때부터 2년간, 그러니까 1927년까지 2년간인데 횟수로는 2년이지만 1925년 7월인가 8일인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총 기간은 1년 반 정도를 조선사 편수회에 몸담게 됩니다. 이때 지위는 수사관보라고 하는데요. 이 사자, 수사관보의 사자는 역사사자고 수는 기록할 숫자가 되겠죠. 그런데 그 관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역사서술한 사람이 있고 그 역사서술을 도우는 정도의 수준에서 참여를 하게 됩니다. 1927년 이후로는 조선사 편수에서 나왔는데 그 나왔지만 촉탁의 지위를 갖고 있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조선사 편수회가 쭉 이어지는데 그 이어지는 과정에서 정규 직원은 아니고 계약직 직원도 아니었으며 단순히 어떤 특정한 사건, 사항이 있을 때 원고를 촉탁받는 그런 지위를 갖고 있었는데 실제로 27년부터 45년까지 이병도가 이 촉탁에 의해서 글을 쓴 적은 거의 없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이병도의 조선사 편수회의 재직 기간은 1925년 7월부터 1927년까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1934년에 이병도는 진단학회라는 걸 만들게 되는데요.
이 진단학회의 가입 조건은 일본 본토인은 제외됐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 본토에서 건너온 사람들은 진단학회 회원이 될 수 없었고, 이 당시에 용어로 치면은 한반도인만 진단학회의 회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진단학회의 진자는 고조선, 부여 이렇게 우리나라 역사가 진행될 때 남부지방에 진이라는 나라가 있었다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그 진이라는 나라가 실제 했느냐, 안 그러면 한반도 남부 지역에 있던 여러 부족 혹은 부족 국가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진이라고 하는지는 논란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그 진이라는 거에 진을 따고 그 다음에 단군의 단자를 따서 진단학회 이렇게 만들었고, 1943년쯤에 되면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 이 진단학회는 해산이 되고요. 해방된 다음에 이 이병도가 다시 진단학회를 만들어서 그 학회장을 하기도 합니다. 이병도는 1945년 해방되고 46년에 서울대 교수가 되면서 서울대 사학과를 만들게 되고요. 그 이후로 서울대 교수를 쭉 하기도 하고 또 문교부 장관을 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도 합니다. 또 진단학회 학회장을 한 다음에 비교적 최근에 사망을 했는데요. 1989년에 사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이병도에 대해서 정치색을 갖고 있는 집단이 있습니다. 민족문제연구소라는 곳인데요. 이 민족문제연구소는 정치적 성향이 꽤 강합니다. 어쨌든 간에 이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일제강점기에 있었던 사람에 대해서 친일파 명단을 작성했는데요. 이 이병도가 바로 그 민족문제연구소가 작성한 친일파 명단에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사람들의 어떤 시각에서 있는 자료를 쭉 찾아봤는데요. 가장 이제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은 1925년부터 1927년까지 조선사 편수회에 가입해 있으면서 우리나라의 식민사관의 형성에 상당히 도움을 줬다, 이렇게 돼 있고, 그 이후에도 그것을 버리지 못하고 식민사관을 계속 유지했다, 이런 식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식민사관이 어떤 건가 보니까 우리나라는 고조선, 그 다음에 부여, 이제 고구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오는데, 이 이병도는 우리 민족의 본격적 시각을 삼한에서부터 출발한 걸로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단군을 역사적 사실로 인정하지 않는 등의 식민사관을 갖고 있다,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좀 검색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들의 이제 비판의 핵심적인 어떤 문장인 것 같아서 제가 조금 갖고 왔는데요. 보면은 인생 말년의 이병도는 최태영 옹의 설득으로 조선 상고사 입문 등 저서와 인터뷰에서 자신의 학설을 전면 뒤집고 단군을 국조로 인정하면서 숨을 거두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걸 보면 이병도는 단군을 부정한 듯이 보이기도 하는데요. 그런데 이병도가 진단학회를 만들면서 그 이름을 진과 단군의 단을 합쳐서 진단학회를 만들었다는 것하고 지금 이 부분하고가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어릴 때 이병도가 기본적으로 진단학회를 만들었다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이 사람 친일이다 라는 소리를 사실은 많이 듣긴 했는데, 하지만 구체적으로 이병도 책을 읽어보거나 한 적은 없어요. 그냥 들리는 소문에 의해서 그냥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, 이번 기회에 드디어 일제강점기가 끝난 7년 후 6.25 중에 사상 창간호에 실려있는 이 글을 그야말로 처음으로 이병도의 글을 처음 읽었습니다. 그런데 사상을 만든 사람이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에 속했다가 도망 나와서 한국 광복군에 소속돼 있으면서 해방을 맞이하고, 그런 다음에 김구의 비서로도 활동했던 장준하라는 사람이 사상을 창간했다는 거 말씀드렸고, 또 창간호에 이 장준하가 직접 편집도 하고 글도 받아오고, 물론 서영훈을 통해서도 그렇지만 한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독립운동가가 요즘의 시각으로 친일로 비판받는 이런 사람의 글을 창간호 처음에 실었다는 것, 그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사람이 적었던 창간호 첫 글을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평가도 없이 있는 그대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객관적 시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 중간중간에 제 평가는 하지 않고 이거를 다 읽은 다음에 제 생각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화면에 이 글이 떠 있는데요. 이 사람의 글을 최대한 요약하는 게 아니고, 요약이라는 건 제 입장에서 이걸 재편집하는 건데, 요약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줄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의 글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느끼도록 최대한 줄인다는 개념으로 지금 화면에 띄웠습니다.